안녕하세요. 빛나는 별들의 이야기로 안내하는 여러분의 친구, 여성 내레이션 목소리입니다. 11월 넷째 주가 다가오고 있어요. 차가운 바람이 조금씩 속삭이듯 불어오지만 별자리의 흐름은 그 바람보다 더 따뜻하게 우리에게 기운을 전해줍니다. 오늘은 이번 주 TOP5 별자리 운세를 역순으로 하나씩 살펴보며 특히 흐름이 좋아질 별자리와 그 대표 연도 한 가지를 함께 이야기할 거예요. 마음의 창을 활짝 열고 별빛이 전해주는 메시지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5위. 물병자리. 대표 연도는 1994년생. 1994년생 물병자리 여러분, 이번 주는 내 안의 목소리가 더 선명해지는 시기예요. 평소에는 잠잠했던 생각이 별의 흐름 덕분에 한결 가볍고 명확해질 수 있어요. 왜 1994년생이 이 흐름을 잘 타냐면요. 이 연도는 변화와 적응의 기운이 살아있는 세대로서 새로운 바람이 불 때도 유연하게 움직이기 쉬운 타입이기 때문이에요. 이번 주엔 작은 결심이나 약속 하나 혹은 마음속 숨겨뒀던 계획 하나가 조금 더 구체화될 수 있어요. 팀 내가 진짜 원하는 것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그걸 메모하세요. 에너지 흐름이 조금 차분하면서도 준비된 느낌이니까요. 4위. 쌍둥이자리. 대표 연도는 1988년생. 1988년생 쌍둥이자리 여러분, 이번 주는 사람과의 연결이 키워드예요. 오래된 인연이 되살아나거나 새로운 만남이 참신하게 다가올 가능성이 높아요. 1988년생이라면 경험과 연결의 지점을 조금 더 잘 이해하는 연도예요. 그래서 누군가와의 소통이나 팀워크에서 자연스럽고 선명하게 목소리를 내기 좋아요. 이번 주엔 내가 먼저 손 내밀기가 흐름을 여는 문이 될 수 있어요. 눈치 보지 말고 가볍게 연락해보세요. 팁 공유할 수 있는 이야기나 관심사가 있다면 바로 던져보세요. 사람 사이의 파장을 잡는 게 좋아요. 3위. 사자자리. 대표 연도는 1978년생. 1978년생 사자자리 여러분, 이번 주는 빛이 비추는 순간이에요. 그동안 준비해왔던 노력이나 숨겨두었던 재능이 조금씩 겉으로 드러날 수 있는 때예요. 왜 1978년생이 흐름의 중심이 되냐면 내부의 리더십과 외부의 반응이 맞닿는 연도이기 때문이에요. 즉, 내가 중심이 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느낌이 더 강해지는 시기죠. 이번 주엔 자신감 있게 움직여보세요. 무대는 이미 열려 있어요. 팁 발표나 세미나 미팅이 있다면 내가 중심에 설지라는 태도로 임해보세요. 에너지가 따라와요. 2위. 처녀자리. 대표 연도는 1990년생. 그리고 1990년생 처녀자리 여러분, 이번 주 당신은 깜짝 반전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당신이 평소에 쌓아온 정리력, 꼼꼼함, 그리고 디테일에 대한 집착이 이번 주엔 반짝이는 기운으로 변합니다. 더 말하자면 작은 디테일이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흐름이에요. 1990년생 연도는 변화의 준비가 완료된 상태라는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외부의 흐름이 바뀔 때 바로 반응하고 그 안에서 주목받기 쉬워요. 지금부터 제가 잠깐 설레는 내레이션으로 분위기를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당신 앞에 펼쳐질 가능성의 문이 살짝 열렸어요. 문 너머엔 기대하지 않았던 기회가 기다리고 있고 당신은 그 문을 향해 한 걸음을 내딛고 있어요. 숨을 깊이 들이쉬고 그 문을 당기세요. 당신이 바로 그 기회를 환히 맞이할 시간이에요. 자, 어울리시죠? 처녀자리 1990년생이라면 이번 주의 흐름을 단지 좋음이 아닌 기대됨으로 바꿔낼 수 있어요. 팁: 무언가를 마무리하거나 제출해야 한다면 지금이 적기예요. 그리고 완벽함보다는 완성됨에 집중해보세요. 11월 넷째 주 가장 강력한 별빛의 주인공. 이제 발표할게요. 이번 주 1위 별자리는 1위 물고기자리. 마지막 1위는 1984년생 물고기자리 여러분이에요. 이 주의 최고 흐름 별자리로 뽑혔어요. 1984년생이라면 감성, 직관, 확신의 조합이 굉장히 강한 연도로 이번 주엔 별들이 그 조합에 힘을 실어주고 있어요. 이번 주엔 당신의 꿈이라 여겼던 무언가가 아주 현실 가까이 다가올 수 있어요. 마음속 어딘가에 묻어둔 바람이나 프로젝트가 이제는 나아갈 시간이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사실상 물고기 자리에겐 흐름이 몰아치는 시대예요. 멈추지 말고 흐름을 타세요. 팁: 감정이 이끄는 방향을 잘 살피고 직관이 말하는 그 길을 한번 따라보세요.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 이번 주 당신은 별빛 아래에서 자신의 이름을 환히 불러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숨겨왔던 가능성이 움직이고 그 움직임이 당신을 새로운 자리로 데려갈 거예요. 오늘은 11월 넷째 주 별자리 운세 top5를 역순으로 함께 나눠봤어요. 어떤 별자리가 당신의 흐름과 맞닿았나요? 또는 대표 연도가 나와서 더 와닿았던가요? 이런 운세는 단순히 오늘을 비추는 작은 불빛이지만 그 불빛이 당신의 이번 주를 한결 더 따뜻하고 반짝이게 만들어주길 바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주에도 별빛이 전해주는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별들의 흐름을 즐기세요. 감사합니다.